뇌파 생체실험의 어두운 이면. 뇌파 생체실험이란 뇌파 생체실험은 최근 몇 년간 첨단 기술의 발전과 함께 사회에서 점점 더 크고 두드러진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실험은 뇌의 전기적 활동을 측정하여 특정 행동이나 감정을 유도하는 기술을 포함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어두운 이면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실험의 목적과 과정을 이해하는 것은 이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간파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피해자의 정체와 가족의 상처. 장기간에 걸쳐 이러한 뇌파 생체 실험의 피해자가 된 사람들의 가족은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피해자의 가족은 가해자의 정체를 알지 못하고 괴롭힘을 받는 상황에서 무기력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때로는 주변의 모든 사람들, 심지어 어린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피해자와 그의 가족은 심리적 정서적으로 퇴행하게 됩니다. 조직스토킹. 단순한 괴롭힘이 아닌 통제의 시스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사회적 괴롭힘을 넘어섭니다. 이러한 행동들은 마치 사회 전체를 종속시키려는 시스템의 일부처럼 보입니다. 피해자가 느끼는 불쾌한 소음이나 폭언은 그렇지 않은 사람로부터 나오기도 하며 이는 매우 교묘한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심지어 외국인 아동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사회 전반에 걸쳐 매우 널리 퍼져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특수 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에 나쁜 말을 섞어 보내는 방법으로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드백은 피해자에게 심리적 압박을 가하며 그들의 일상생활을 방해합니다. 뇌파 생체실험의 위험성. 뇌파 생체실험의 기술 속에는 자유의지를 빼앗거나 심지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수준의 위험이 존재합니다. 이러한 시스템 아래에서 피해자뿐만 아니라 가해자들 또한 조종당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도 모른 채 이미 위험한 기술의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